경력직은 솔직히 잘 촬영을 안 하는데 이거 왜냐면 신입을 준비하는 친구들 되게 많잖아요. 이걸 찍는 이유가
둘, 셋. 또 한 번 떴습니다.
아, 나 진짜 여기 뜰 줄 몰랐어.
진짜 여기 뜰 줄은 몰랐다.
진짜 내 평생 3N년상 처음 봄.
바로 CJ ENM의 tvN 경력 공채가 떴습니다. 이게 언제까지냐면 7월 24일 일요일 밤 11시까지입니다.
딱 경력직에 어울리는 시간이네.
11시요?
왜냐면 다들 밤새고 하다가 이제 이거 지금 빨리 써야 돼서 막 다다닥 하는 거지. 보통은 보면 우리 평일에 마감이잖아요.
그쵸, 그쵸.
평일 4시, 6시 이러는데 일요일 11시?
평일. 예, 그쵸, 그쵸. 예.
현직에 있는 사람들을 위한 시간이다.
그래서 이런 경력 PD를 뽑는데 조건이 만 3년 이상입니다.
1년 차는 아무것도 모르는 햇병아리죠. 2년 차부터는 조금 알지만 이제 예고하면서 조금씩 본편을 하는. 그리고 이제 3년, 4, 5 이때가 제일 이제 싼 값에 일 많이 시킬 수 있는 제일 알짜배기 연차다.
아니, 이번 이 포스터 자체가 엄청 뭐랄까 장난쳐놨어. TVN의 그런 유명한 그 프로그램 명 있잖아요.
이거 제가 MBC 계약직 입사할 때 쓴 거잖아요.
오, 그거. 뭐 똑같이 했어.
아, 다들 벌써 그게 6년 전 일이야. 진짜 다들 너무 느리다.
이거 tvN PD가 제작한 콘텐츠는 tvN, 티빙, 그리고 글로벌로 나아간다 이렇게 자랑을 해놨습니다.
공중파에서 일한 인재들을 데려오고 싶어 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은 이제 그거와의 차별점이 뭐냐를 좀 더 설명하는 거겠죠. 어쨌든 우리가 유연하게 웹 예능도 하고 티빙에 이제 그냥 단독 송출해가지고 좀 더 이제 규제가 없는 거를 할 수 있는 곳이다.
특이하게 경력 PD들을 뽑는데 이런 복지를 엄청 써놨어.
네. 네.
아 진짜.
<laughs> 근데 나는 진짜 우리가 물 좋은 PD들 다 데리고 오겠다 이런 마음인 것 같아.
아 진짜. 아니 이게 왜냐면은 CJ ENM 제작 PD만의 즐거운 혜택 하면서 뭐 리프레시 휴가를 준다.
응.
그리고 인센티브, 자기 성과에 따라서 파격적인 보상도 준다 그러고, 제주도 한 달 살이 워케이션을 지원한대. 근무 환경도 그렇고 유연 근무, 할인 혜택으로 CJ 멤버스 카드, 자기개발 편의시설 다 줄 테니까 오기만 해라 라고 지금 아주 구애를 하고 있어요.
그렇죠. 구애의 춤을 열심히 추고 있는데 방송국의 가장 큰 장점은 이런 미친 듯한 복지.
아주 하고 있어요. 근데 나도 느끼는 게 요즘 이 PD가 계속 부족 현상이잖아.
네. 네네.
개발자 같아져.
그래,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판교의 개발자들이 못 구하니까 서로 복지하고 연봉 올려주고 어떻게든 끌어올라고 난리를 치잖아요.
네.
근데 PD들도 요즘 제작사도 많아지고 프로그램이 워낙 많아지다 보니까 수요는 많은데 없어. 경력 그 3년차, 5년차가 없어. 그러니까 다 끌어올라고 아우성을 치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저희가 이 경력직은 솔직히 잘 촬영을 안 하는데 이거 왜냐면 신입을 준비하는 친구들 되게 많잖아요. 이걸 찍는 이유가 일단 필드에 들어와서 시작을 한 다음에 옮기면서 몸값을 올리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러니까 요즘 오히려 신입부터 꾸역꾸역 올라가봤자 결국은 이직하고 나의 그 바운더리를 계속 이동을 하는 거다 보니까 너무 공채만 고집하지 않아도 된다.
네.
지금 솔직히 우리 공채 다 준비하고 MBC 간 사람 다 딴 데가 있어. 카카오가 있고 막 딴 데가 있어.
맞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자소서 한번 봤어요.
네.
보니까 경력직답게 역시 딱 두 문항이에요.
역시 그게 그거야 맨날.
먼저 본인이 참여했던 모든 프로그램을 나열하고, 모든 프로그램을 나열하래. 그리고 각 프로그램에서의 역할, 기여 내용을 서술하라고 했는데, 두 번째는 자신의 직장 경험 중에서 가장 큰 성과를 냈던 성공 경험과 과정에 대해 상세하게 기술해 주세요.
제가 이쪽 일 하면서 tvN 경력직은 아예 처음 봐요.
근데 TVN은 왜 경력직을 아예 안 뽑았었나요?
그동안에 그들의 그 공채 시스템이 잘 돌아가고 있었던 거지.
tvN 자체가
그 육성 시스템이 어딘가 깨진 거죠. 중간 경력직을 뽑는 거잖아요. 사실 3년 차는 우리가 메인을 줄 수 없는 연차지만, 하지만 일은 좀 할 수 있고 편집도 좀 할 수 있는 연차니까 당장 일할 사람이 없다?
꼭 필요한 연차지.
뭔가 일할 친구들이 많이 나갔다? 뭔가 이렇게 볼 수도 있죠, 사실은.
MBC랑 이런 공중파들은 경력직을 계속 많이 뽑아왔잖아요.
네네네.
왜냐? 중간층이 졸라 나가니까. <laughs> 어디론가 그냥 다 나가니까 엄청 뽑았잖아요. 그래서 이번 TVN도 뭐 그런 이탈일 수도 있고 확장하느라 부족한 그 채우는 거다.
그쵸. 인력을, 네, 그럴 수도 있다. 내피셜이지만 CA를 하고 있는 친구들한테 기회를 주고 이제 그 친구들과 같이 발맞춰서 일할 허리를 뽑는 게 아닐까.
새로 뽑겠다.
네.
예전에.
머리들이 많이 나갔으니까 기존에 윗허리를 맡고 있는 사람을 머리로 올리고 이제 허리를 뽑아서, 네, 하고.
그쵸. 올리고 다시 뽑고. 아, 신입부터 다시 기르기에는 너무 시간이 오래되니까.
그리고 저도 MZ세대라서 말하는 건데 들어봤는데 진짜 아니면은 나가는 거죠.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저희도 초반에 딱 들어갔을 때 선배들이 다 빨리 도망가 이랬잖아요.
그쵸. MBC 처음 딱 들어갔을 때 선배들이 도망가.
<laughs> 신입을 준비하는 사람들도 아, 이렇게 기회가 너무 많아졌구나. 경력이 열리지 않은 곳도 경력이 열리니까 막 신입 공채가 안 돼서 떨어졌다고 해도 이제 좌절하지 말고 진짜 이 일을 하고 싶으면 일단 필드로 들어가라. 그리고 이 각을 노려라.
CJ ENM, tvN 경력 PD 한번 알아봤는데 여러분 빨리 지원하세요.
네.
그럼 안녕.
안녕.